안녕하세요. 축하, 생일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컨셉은 살짝 어눌한 컨셉으로 잡고 생신 축하드린다고 말하려고요.
오늘 생신이잖아요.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축하드려요. 오늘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행복한 하루가 되셨길 바래요.
휘진쌤 생일 축하드려요.
휘진쌤 생신 축하드려요.
휘진쌤 생신 축하드립니다. 제 이름 뭔지 아시죠?
뭐라고요? 오늘 휘진쌤 생일이라고요? 쌤 생일 축하드려요.
휘진쌤 생신 축하드려요.
하나 둘 셋 넷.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휘진쌤 생신 축하합니다.
휘진쌤
생일 축하드려요.
맛있는 거 드세요.
티라미수 맛있게 드세요.
한 번 보내지만 두 번 보내기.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쌤 너무 감사해요.
Happy birthday to you. 웹드라마 잘하세요.
네, 맛있는 거 사주세요, 쌤.
맛이 뭐야? 그 생일이
용돈 주세요. 용돈. 용돈 주세요.
<laughs> 난 너무
용돈 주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주모쌤 생일 축하합니다.
쌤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드려요. 앞으로 잘 가르쳐 주세요.
와! 와! 연플리! 연플리! 연플리!
그거 아세요? 이거 제가 만들었어요.
쌤, 안녕하세요. 저예요. 항상 저희에게 정말 많은 것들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해요. 쌤이랑 수업하고 나면 진짜 생각이 진짜 많이 하게 되는데 그게 진짜 다 너무 도움이 되고 저를 좀 이렇게 성장시키는데 다 너무 좋은 것 같아서 항상 쌤한테 너무 감사해요. 제가 항상 생각해왔던 건데 제 약간 연기 쪽으로 그런 쪽으로 제 롤모델은 쌤이에요. 쌤처럼 저도 되게 연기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고 연기를 정말 사랑하고 정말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저 어디게요?
저희 명동이에요. 방금 공연 봤거든요.
맞아요. 저희 국립극단 공연 보고 왔어요. 명동예술극장에서.
휘진쌤 생신 너무 축하드려요. 사랑해요.
쌤. 쌤 얼마 전에 코엑스에서 보고 너무 반가워서 카톡했는데 쌤 진짜 완전 연예인.
연예인.
어, 항상 저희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고 질문을 하면 마치 선생님의 일인 것처럼 깊게 고민해 주시고 좋은 조언들 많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선생님의 제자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저는 휘진쌤 수업을 들으면서 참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침에 제가 보낸 편지 있죠? 그것도 보고 이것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한 컨셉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입시반 쌤, 입시반이 돼도 쌤의 수업이 그립고 쌤이 어, 여전히 기억에 남을 겁니다. 대배우가 되십시오. 자랑할 수 있게 자랑스러운 자랑스러운 대배우가 되십시오.
사랑합니다.
I love you. 사랑합니다.
쌤, 사랑해요.
사랑해요.
화이팅!